이천십육년 오월 십육일 작은 마, 오월 십칠일 작은마을교회 새벽 묵, 어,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나 무엇과도 주님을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지금 이 시간 나와 주님 앞에 찬양드리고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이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봅니다. 고발하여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여라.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그, 어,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의 얼굴에서 색욕을 없애고 그의 젖가슴에서 음행의 자취를 지우라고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처음 태어나던 날과 같이 내가 그를 발가벗겨서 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를 사막처럼 메마르게 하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게 하여 마침내 목이 타서 죽게 하겠다. 그가 낳은 자식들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그들도 음행하는 자식들이기 때문이다.
그는 자랑하기를 나는 정, 나의 정부, 정부들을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술을 댄다 하는구나. 그렇다. 그들의 어머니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을 배었던 여인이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가시나무로 그의 길을 막고 담을 둘러쳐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 그가 정부들을 쫓아다녀도 그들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찾아다녀도 어디에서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이제는 발걸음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지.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좋았다 할 것이다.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곡식이 익을 때는 내가 준 그 곡식을 빼앗고 포도주의 맛이 들 무렵에는 그 포도주를 빼앗겠다. 또 벗은 몸을 가리라고 준 양털과 모시도 빼앗겠다. 이제 내가 그의 정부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드러나도록 그를 벗겨도 내 손에서 그를 빼낼 사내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또 그가 즐거워하는 모든 것과 그의 온갖 잔치와 초하루와 안식일과 모든 절기의 모임들을 내가 끝장내겠다. 정부들이 저에게 준 몸값이라고 자랑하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들을 내가 모조리 망쳐놓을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수풀로 만들어서 들짐승들이 그 열매를 따먹도록 할 것이다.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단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아, 십 계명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이 무엇인지 잘 알고 계시지요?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들에게 절하지도 섬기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을 제외한 그 어떤 것도 섬겨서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이지요. 만약 인간이 이 세상의 것들 중에 무엇인가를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서-, 음, 피조물을 섬기는 것인데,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어떤 형상, 우상을 만들어서 섬긴다는 것 또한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섬김을, 그것들은 섬김을 받을 만한 가치도 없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모세가 시내산으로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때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금덩이들을 모두 녹여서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선 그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인도해낸 신이라고 그에게 절하고 섬기는, 그리고 축제를 벌이는 일을 했습니다. 뻔히 자신들을 출애굽하게 해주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이것은 나를 낳아준 부모를 거들떠보지도 않고 옆집 아저씨한테 절하고 감사하다고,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는 것과 별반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음행을 저지른 여인의 자녀들에게 그 여인의 음행을 낱낱이 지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절입니다. 고발하여라, 고발하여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여라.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의 얼굴에서 색욕을 없애고 그의 젖가슴에서 음행의 자취를 지우라고 하여라. 이렇게 낱낱이 자녀들에게 그 엄마의 음행을 지적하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알라는 것이죠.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깨닫지 못하니 그녀의 자녀들이 그녀에게 모든 것을 알게 하면 그녀가 뉘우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고하라고, 고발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의 아내가 아니며 그의 남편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임을 나타냅니다. 진짜로 이별하겠다, 이혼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아, 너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나 너 다시는 보지 않을 거야 하며 으름장을 놓아서 그녀가 마음을 돌리기를 바라시는 그러한 심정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녀에게, 즉 인간에게 모든 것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것, 먹고 있는 것, 자는 모든 곳, 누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직접 다 주셨지요. 그런데 인간들은 그것이 누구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바로 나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도와주는 우리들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오 절입니다. 그는 자랑하기를 나는 나의 정부들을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술을 댄다. 그렇지만 본질은 무엇입니까? 팔 절에 나와 있지요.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을, 우상들을 만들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음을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나의 부모님으로부터 나온 것으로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커서는 내가 돈을 벌고 가정을 이룰 때에 내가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지요. 원래부터 있던 것인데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 놓으신 것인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내가 만들 수 있었던 것, 것들인데 그 본질적인 부분들, 부분은 생각하지도 못한 채 나의 힘, 나의 노력, 인간의 재능으로 만들었다고 그리고 해내었다고 으스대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 것이라 소리치며 다른 이들 것 또한 빼앗으려고 혈안이 되는 것이지요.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자만심과 교만은 더욱 높아져만 갑니다. 그러다가 한순간 위기가 닥치거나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잃게 되었을 때에 그때에서야 정신을 차립니다. 칠 절입니다. 그가 정부들을 쫓아다녀도 그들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찾아다녀도 어디에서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이제는 발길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지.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좋았다 할 것이다.
그러나 때는 늦었지요. 아니, 늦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에 대한 심판을, 형벌을 그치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이지요. 십삼 절입니다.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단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이런 경고, 벌도 주시지 않으시고 그냥 그대로 죽음의 길로 어, 들어서게 하셨을 것입니다. 벌을 주시고 경고를 하시는 것, 그 이유는 이제라도 돌아오라는 것, 이제라도 깨달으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만든 우상은, 우상 따위에 정신을 팔고 있지 말고 너를 꾸짖지만 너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나에게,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말도 해주지 않습니다. 아예 무관심으로 그가 잘 되든 못 되든 그냥 내버려 두지요. 그러나 사랑하니까, 미운 것도 사랑하기 때문에 미워하듯이 사랑하니까 이것저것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벌에 대한 이야기만을 해주시지만 이후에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면 그 가운데 사랑이 언제나 자리 잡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내가 섬기고 있는 우상이 있습니까? 있죠. 많지요. 돈, 명예, 스마트폰, 각종 문명의 이기들, 사람, 심하게는 귀신들까지, 더 나아가서 교회까지도 우리들은 우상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데는 많은 대가가 필요하고 그리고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지요. 물론 죽을 때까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은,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서 이 세상의 우상들을 섬기지 않고 오직 주님만 섬기는 자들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나의 손에 들을 들려있는 온갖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고 오직 주님의 사랑과 공의만 손 위에 올려놓고 그 사랑을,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 음녀처럼 우리들 또한 수많은 우상 가운데서 그 우상들에게 절하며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깨닫게 하십니다. 우상들을 섬기지 말라고, 나만을 섬기라고, 우상들을 섬기는 것은 헛된 짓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을 섬기며 세상 가운데서 성공하기 위하여 다른 이들의 목숨을, 다른 이들의 모든 것을 빼앗아 가는 그러한 파렴치한 일도 어, 전혀 어, 거리낌 없이 하는 이 인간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더욱더 우리를 어, 깨우칠 수 있도록 우리를 고난 가운데서 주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연약한 자리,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품 가운데에서 떠나지 않도록 주님이 언제나 붙잡고 계실, 계셔 주실 것을 주님께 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 말씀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